반도의 남향 문제에 대한 세 가지 설명이 있습니다. 남향 문제에 대해서 또 하나의 유형을 고려해 봅시다.
반도의 남향에 대한 세 번째 유형의 설명은 근본적인 문제에 답하는 철학적인 해답을 찾는 것이다. 이는 논리학의 핵심에 가장 가까운 대답 방법이다. 대부분의 반도가 남향인 것은 왜일까? 이런 문제에 대답할 필요가 있을까? 역설적으로 대답할 필요가 없다라는 답도 가능하다. 어떤 경우일까?
이 질문에 대한 대표적인 답은 두 종류입니다. 하나는 남향인 반도가 많은 이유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솔직하게 남향인 반도가 많다는 상대방의 입장을 인정한 후에 고찰하는 방법으로 바로 물리학적 설명, 확률적 설명입니다. 유형 A라고 합시다. 또 하나는 잠깐, 남향인 반도는 정말 많은 거야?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라고 인간의 인식에 대해 의문을 던지는 사회학적이면서 심리학적인 대답 방법입니다. 유형 B라고 합시다. 이 두 개의 전략은 모순된 것이 아닙니다. 유형 A가 설명하듯이 실제로 지형적으로 남향인 반도가 많은 이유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이는 실제보다 과대평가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실 남향인 지형이 반도로서 인식되기 쉬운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이를 지적한 것이 유형 B의 설명입니다. 두 유형 모두 완전한 설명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로써 모두 끝난 것은 아닙니다. 남향 문제에 대해서는 또 하나 유형 C라 부를 수 있는 대응 방법을 고려해야만 합니다. 유형 A가 물리학적, 기하학적, 확률적 설명이고 유형 B는 역사학적, 사회학적, 심리학적 설명이라면 유형 C는 설명이란 무엇인가를 근본적으로 묻고 있는 것으로 철학적 해답에 해당합니다. 이는 논리학의 핵심에 가장 가까운 대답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형 C의 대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부분의 반도가 남향인 것은 왜일까라고 이러한 문제에 대해 대답할 필요가 있을까? 역설적으로 대답할 필요가 없다라는 대답입니다. 그 이유로는 단순한 우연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와 연관해 반도의 남향이란 전제 자체가 부정되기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왜 대부분의 반도가 남향인가는 좋은 질문일까요? 나쁜 질문일까요? 왜 대부분의 반도들이 남향인가가 좋은 질문이 되기 위해서는 충족해야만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이러한 조건에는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이 중 한쪽이 성립해야 왜 대부분의 반도들이 남향인가는 좋은 질문이 됩니다. 우선 모든 반도가 남쪽을 향하고 있다와 같이 정말로 놀랄만한 특징이 관찰되었을 경우입니다. 혹은 모두 남향인 것이 아니라 지구 역사에 대륙의 이동이 일어난 어느 순간이든 늘 남향이 많았다는 점이 확인되면 됩니다. 두 번째 조건은 남향인 반도가 단순히 많다라는 경향 자체는 그다지 뚜렷한 특징이 아니더라도 배경을 고려하면 명백한 특징이 되는 경우입니다. 결국 세계의 반도는 왜 남향이 많은가라는 질문이 좋은 질문이 되기 위해 필요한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의 공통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많은 반도가 남향인 것이 실제로 성립하는지 여부와 상관없이 독자적인 의미를 갖는다. 현실적으로 대부분의 반도가 남향인 것은 실제로 성립하기 때문에 우리들의 흥미를 끌고 있을 뿐 그 이외에 사전에 부여된 의미는 전혀 없습니다. 태평양의 중심을 가리키며 왜 이곳에 육지가 없나? 라고 묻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쁜 질문인 셈입니다. 따라서 왜냐고 다른 이유 따위 없다. 단순히 우연의 일치일 뿐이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 가장 옳은 대답이 됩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셈입니다. 가령 북향인 반도가 많았다면 왜 대부분의 반도가 북향인가가 문제가 되었을 것입니다. 반반이었다면 왜 균형을 이루고 있는가가 문제가 되었을 것이고, 대부분의 강이 동서로 흐르고 있다면 이도 왜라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무언가 뚜렷한 편향이나 일치는 반드시 발견되는 것입니다. 우연히 발견한 특징에 일종의 의미 있는 법칙적 원인이 존재한다고 단언할 수 없습니다. 사실을 확인한 후 사후의 임의의 특징을 클로즈업하여 얼마든지 문제를 제기할 수 있지만 이는 공정하지 못한 질문입니다.